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서 탔는데 다른 사람들과 합석시킵니다. 전날은 태풍 때문에 운영 안 했는데 이날은 해서 다행이었어요. 저거 보면서 뭐 별거 없네 하며 실망했었다죠. 진짜 스카이캡 안에서 보는 분수쇼 초반은 너무 초라했는데요.
어우, 드리프트.
사실 분수는 이때 워밍업 중이었습니다. 스트레칭 같은 거죠. 정말 우아한 윈 팰리스.
분수쇼보다 그냥 윈이 예쁘다.
워밍업 보면서 귀여운 분수쇼 우쭈쭈 하던 둘 중년은 내려오자마자 동공이 확장됩니다. 앞에 가리는 것 없이 바로 생눈으로 보는 윈팰리스 분수쇼는 그야말로 장관이에요. 스카이캡은 교통수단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분수쇼는 내려와서 보세요. 진짜 강추합니다. 분수쇼는 긴 영상으로 뒤에 빼놓을게요. 방에 올라오니 심심해서 아까 태풍 때문에 닫았던 팔 층 수영장을 한 번 더 가보기로 합니다.
무슨 차인지는 모르겠지만 팔 층에도 있고 사 층에도 있습니다.
아, 오늘 하루 내내 폐업인가 봅니다. 지금 보니 이때의 시간이 이미 오후 여덟 시 오 분이었네요. 그렇다면 조금 일찍 와봤으면 수영할 수 있었다는 건데 너무 아쉬워요. 그래서 분명 사 층에도 기재되어 있었던 또 다른 수영장에 가보기로 합니다.
망한 호텔 같아.
분명 이 층에 아무도 없는 건 아니에요. 여기 보시듯 빛이 새어나오고 시끄럽잖아요? 호텔 전반에 흐르는 음악과 무드가 딱 사 층엔 흐르지 않아요. 무엇보다 런더너 그랜드의 다른 층과는 완벽히 다른 인테리어 때문에 더 무섭네요.
실내인가?
이런 거는 아마 그랜드 볼룸 같은데? Notting Hill?
슬슬 무섭기 시작했어요.
라운지는 여기 있고.
와, 원래 런더너 그랜드에는 라운지가 없는데 있어요. 솔직히 저희 남편이 같이 있었으면 누구 없냐고 소리쳤을 건데 사실 무서웠어요.
왜 아무도 없어?
너무나 누가 봐도 명확히 여기는 런더너 그랜드가 아니지 않나요? 관리하는 직원이 단 한 명도 없고 저만 이 층에 혼자 있다 생각하니 너무 무서웠어요. 아무도 타지 않는 에스컬레이터까지.
뭐야? 수영장 어딨어?
결국 수영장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
저기도 수영장은 적혀있지가 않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 층에는 안 오시는 게 좋겠어요. 왔다가 괜히 길만 잃겠는데?
진짜 이때 너무 무서웠어요.
어우, 추워.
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 설마 다른 일 일어나진 않겠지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.
어, 망한 호텔 오는 느낌인데? 이 라운지는 별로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문, 문은 열려 있는데 직원은 없고.
운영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도무지 감이 오지 않는 라운지입니다.
또 이렇게 알라카르트로 또 이렇게 뭐 있기는 하네요. 아, 느끼합니다.
아, 간 작은 저는 얼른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날의 저녁이라 한번 밖에 나와봤어요. 에펠뷰 바로 보니까 너무 좋은데요. 런더너에서 나오면 바로 보입니다. 파리 에펠보다 전 이게 더 사진 찍기 좋더라고요. 밤의 런더너 입구도 너무 좋습니다. 상해 와이탄처럼 아래에서 위로 쏘는 황금빛 조명이 건물을 더 빛나게 했어요. 이 공간의 야경만 보러 온다고 해도 될 정도로 밤의 런더너 입구는 너무 예쁩니다. 짜펠탑도 찐펠탑처럼 주기적으로 이벤트성 조명을 쏩니다.
오, 너무 예쁜데?
에펠 뒤에 있는 호텔이 파리지앵이에요. 듣기로 룸 컨디션이 살짝 떨어진다고는 합니다.
캐리어를 끌고 덥고 습한 마카오 밤거리를 걸어서 그랜드 리스보아에 왔습니다. 여기선 밤 늦게까지 공항 가는 무료 셔틀버스가 있기 때문이에요. 버스 안에 한 중국인이 엄청나게 토를 하는 바람에 페리 터미널에서 오래 머물렀습니다.
International Airport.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F J M Shuttle Service. We look forward to serving you again soon.
대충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조금 시간이 걸려도 이해해달라 이런 것 같은데 맞나요? 삼십 분 조금 더 걸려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
站票感谢乘搭澳娱综合穿梭巴士。
에어부산 한 시 오십오 분 출발편은 두 시간 반 전에 열어주네요.
에어부산 딱 두 시간 삼십 분 전에 엽니다. 일찍 올 필요가 없네.
이날 전 미리 유상좌석으로 결제해 놓았는데 전산이 느려서 육만 원 공중에 날아갈 뻔했어요.
공항은 작게 작고
어디서 꼬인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건 아무튼 대한민국이 최고예요. 출국장을 빨리 빠져나가려는 이유는 라운지에 가기 위해서죠. 아무래도 저렴한 새벽 노선이 많다 보니 확실히 공항 노숙이 많이 보입니다.
구 번 게이트에서 응?
저희는 라운지에 가기 위해 이 길로 올라갑니다.
플라자 프리미엄 라운지.
여기도 홍콩처럼 플라자 프리미엄 라운지네요.
공항이 귀엽네.
진짜 라운지 이용 가능 카드는 한 개쯤은 꼭 발급받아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특히나 밤 비행기, 새벽 비행기일 때 이 피곤함을 해결할 수 있는 건 편한 자리와 음식이죠.
저기는 first class 안 되고.
이 플라자 프리미엄 퍼스트 라운지는 일반 라운지 이용 카드로는 입장이 안 되는 곳이고요.
Where is the other lounge? That way? Thank you.
자연스럽게 드리프트 하시면 입장 가능한 라운지가 있습니다.
Thank you. 아, 공사 중이네, 여긴 진짜로.
라운지가 공사 중인 줄 알고 등줄기에 소름이 쫙 돋았었더랬죠.
그냥 프리미엄 라운지.
엠지엠 브이아이피 멤버를 위한 공간이 따로 있어서 신기했어요. 이때가 새벽 열두 시 정도였는데 마카오는 공항도 라운지도 이용객 수도 적은 편이네요. 라운지는 반듯하고 깨끗한 스타일입니다. 어김없이 즉석 면 요리 코너가 있고요.
오, 마파두부? 마파두부 있다.
겨울 멜론, 건새우와 돼지고기와 함께 특이한 조합의 요리네요.
Winter melon soup이 뭐야? 아, 뭐야?
호기심은 충만하지만 용기는 부족한 어른이는 다시 갈 길을 갑니다.
맥주는 칼스버그.
주류가 좀 약한 것 같은데.
중국 사과가 엄청 맛있습니다.
일단 누들 하나 시켰습니다. 술을 찾았다, 술을.
분명 블로그에서는 hard liquor 종류가 있었는데 제가 못 찾았던 거였어요.
그렇긴데? 입구에서 들어오면 바로 왼쪽으로 가면 있습니다. 아, 이 소중한 곳을. 빠밤.
십이, 십삼 도 정도의 화이트 와인으로도 좋습니다.
영 좋은 술은 없긴 하지만.
언제나 그렇듯 공항 라운지에서 마시는 화이트 와인은 참 맛있어요. 왠지 모르게 구수한 이건
재첩국.
마카오 여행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다음 여행으로 돌아올게요. 비용 정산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.
오빠는 사진을 좀 찍어줘, 사진.